신작 입고 완료. 신작 탐구 생활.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laughs> 자, 어릴 적에 이런 괴에담한 번쯤 들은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때는 어떤 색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됐지만 지금은 무조건 빨간 휴지가 답이죠. 자, 빨간 휴지 타고 떡상 가자. <목소리> <오이> <목소리> <목소리> 전문가들의 예상과는 달리 급등하며 주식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한 총머. <목소리> 놀랍게도 누군가가 쏘아올린 작은 공 때문에 마이너스였던 주가가 플러스가 된 건데요. yo what up everybody roaring kitty here uh, i'm gonna pick a stock and talk about why i think it's interesting and that stock is gamestop uh, i know it's a polarizing stock and some of you probably gonna tune out the stream right now when you hear i'm bullish on gamestop but i am you can see it is now the biggest position by far in the roaring kitty portfolio 자신의 투자 현황까지 오픈하며 종목을 추천하는 그의 모습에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고 그와 투자를 함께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5배 상승이라는 수익을 기록하며 축배를 들게 되죠. Maybe you should sell. No. It's not about the money. The stock market is not about the money. My dad, he worked his way all the way up from bag boy to general manager. And then one of these Wall Street funds came in and bought it and Vampire sucked all the money out of it and then declared bankruptcy. And these are trying to do the same thing to GameStop. Fuck. 게임스탑의 상승세는 뜻밖의 개인 투자자와 월 스트리트 공매도 세력의 전쟁을 부추겼고 그 결과 엄청난 떡상으로 상상 초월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개인 투자자들이 완승하게 됩니다. Rich. 그리고 전 재산 올인했던 키스는 돈방석에 앉게 되죠 how much did we lose today? A billion? 하지만 그와 반대로 게임스탑의 공매도를 시작했던 해지펀드는 <laughs> 엄청난 손실을 보는데요 갑자기 주식 게시판과 함께 키스의 방송 채널이 닫히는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게다가 they, they off the buy What? That's 게임스탑 주식의 매수까지 막혀버리고 마는데요. 아무래도 주가 조작의 냄새가 진하게 나는데 키스와 개인 투자자들은 이대로 당하고만 있어야 하는 걸까요? 월스트리트를 뒤흔든 개미들의 짜릿한 실화를 그린 이 영화. 지난 2021년 미국을 들썩이게 한 게임스탑 주가폭등 사건을 다룬 작품인데요. 실제 월스트리트 출신의 제작진들이 작품에 참여해 큰 기대를 모았죠. 여기에 폴 다노, 세슬 로건, 세바스 찬 스탠 등 대체불가의 배우들이 만나 주목받았는데요. 실제 인물들과 싱크로율 100%를 자랑, 영화의 몰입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마치 스포츠 경기를 보는 듯 짜릿함을 선사하는 이 영화. 바로 보기 버튼을 누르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월스트리트에서 반격을 시작한 가운데 과연 개미들의 반란은 계속될 수 있을지 영화 더머니에서 확인하세요.